Hi guys, this is Chloe. Today, I'm going to eat 5 flavors of Queen a m o n g and Diced Americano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클로이입니다. 오늘은 서울 앵무새에서 구입한 5가지 종류의 퀸 아망 준비했어요. 맛은 순서대로 얼그레이, 말차 모찌, 베리 요거트, 초코파이, 앙버터예요. 아이스 아메리카노랑 같이 먹어볼게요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 끝!